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마지막 주 부평 주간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부평구는 지난 이십사일 부평아트센터 야외광장에서 부평혁신지구 제이 회 열우물 마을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민간 학이 함께하는 마을축제로 차준택 부평구청장, 김은규 북부교육지원청 교육국장, 교육혁신지구 내 여섯 개 학생과 지역주민 등 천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올해로 이 회째를 맞는 열우물 마을축제는 학생과 지역주민들이 직접 기획에서부터 참여까지 모두 진행하는 십정 일, 이동의 대표 마을축제로 의미를 더했습니다. 축제는 그동안 동아리에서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열두 팀의 공연과 공연장 주변에 마련된 스물한 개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마을과 학교가 함께하는 마을 교육 공동체의 한마당 자리로 진행됐습니다. 축제에 참가한 학부모는 마을에서 아이들과 함께 축제를 하니 매우 즐겁다며 앞으로도 축제가 쭉 이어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부개삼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이십육일 시월 경로의 달을 맞아 어르신 행복마을 부개삼동 경로효잔치를 열었습니다. 올해 팔 회째를 맞는 이번 행사에는 차준택 구청장을 비롯해 지역 시구의원, 지역 어르신 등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차준택 구청장은 배식 봉사활동을 하며 어르신들의 안부를 묻고 지역의 애로사항을 들었습니다. 심상길 주민자치위원장은 앞으로도 식사 대접뿐 아니라 주변에 소외받는 어르신이 없도록 적극적인 나눔 행사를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차준택 구청장은 경로당 노인문화센터 건립과 일자리 지원사업, 사회관계사업에 입서 지역 어르신들이 행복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부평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지난 이십삼일과 삼십일 센터에 등록한 어린이 급식소 교사 백여 명을 대상으로 영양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어린이집 유치원 교사가 올바른 식습관 지도를 통해 어린이의 채소 편식을 예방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교육 내용은 채소와 친해지는 요리활동서 활용 방법과 당 흡수를 줄이는 식생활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영유아의 과다한 당 섭취로 인한 건강 문제, 당 흡수를 줄이는 식생활의 적용 방법, 아이들의 당 흡수를 줄이기 위한 식사 지도 방법 등을 안내하고 간단한 실습을 통한 혈당 변화를 확인해 당이 몸에 반응하는 수치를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센터 관계자는 어린이집, 유치원뿐만 아니라 가정에서까지 당 흡수를 줄이는 식생활을 실천할 수 있도록 센터에서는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주 부평구 게시판입니다. 청소년들이 주로 관심 있어하는 직업에 대해 소개하고 진학에서부터 채용까지 궁금한 점을 해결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북의 도서관 청소년 진로 박람회는 부평구 관내 청소년 삼십 명을 대상으로 오는 십일월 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북의 도서관 일 층 다목적실에서 진행합니다. 친구들이 신나게 놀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뀐 부평 굴포누리 기후변화 체험관이 새롭게 단장해 재개관합니다. 굴포누리의 날 오픈 행사는 오는 십일월 십삼일 화요일 부평 굴포누리 체험관에서 개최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부평 굴포누리 기후변화 체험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시월 마지막 주 부평 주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